안녕하세요, 서울찐입니다. 저도 Explain 보드를 만들어 봤습니다. 음, openTX 조종기에 대한 정보를 인터넷, 인터넷에서 검색해보면 거의 다 드론에 관련된 정보라서 고정익을 사용하시는 유저들에게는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도 공부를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정보를 조금 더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떨까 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음, 조금 이렇게 구성이 이렇게 화려하지 못해도 어, 양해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어, 일단은 바인딩까지는 해봤습니다. 조종기를 켜고,
Welcome to OpenTX.
네, 지금 바인딩을 해서 전원을 넣으면, 네, 여기 초록색 엘이디 보이시죠? 이렇게, 네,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 이렇게 타면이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지, 조종기에서는 어느 부분에 어떠한 것들을 설정해야 되는지 어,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는데 앞으로 어, 좀 더 쉽고 좀 더 어, 정확한 설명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음, 제 이 Explain 보드의 채널 맵은 이렇습니다. <laughs> 네, 손으로 써서 조금 못 썼는데 일 번 채널이 aileron left, 여기 여기 있죠, 제 왼쪽에. 이 번이 aileron right, 여기 오른쪽에 있고요. 그 다음이 삼 번이 엘리베이터, 여기 아래쪽에 있죠. 어, rudder가 여기 뒤에 있죠. 그리고 플랩 왼쪽 오른쪽, 이렇게 해서 총 일곱 개의 채널로 구성해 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팔 채널 수신기가 사용되었고 엑스 팔 알이라는 에프알스카이의 매우 좋은 수신기가 사용되었습니다. 어, 미리 어, 그러면 정보 전달에 앞서 제가 이렇게 방향을 먼저 설명해 드리면, 음, aileron을 왼쪽으로 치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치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이해가 바로 되셨죠? 오른쪽으로 하면 이쪽 타면이 이렇게 올라가고 이쪽이 내려갑니다. 그러다 보면 aileron을 오른쪽에 했을 때 비행기가 이렇게 기-, 오른쪽으로 기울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를 당기면, 네, 엘리베이터가 뒷부분이 위로 꺾여서 올라가서 비행기가 이렇게 마치 위를 향할 수 있도록 됩니다. 자, 그 다음에 rudder를 왼쪽으로 치면, 네, 왼쪽 rudder, 오른쪽 치면 이렇게, rudder를 오른쪽 쳤을 때 이렇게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꺾이죠? 그러면 비행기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뒤를 틀어서 이렇게 가게 됩니다. 자, 스로틀을 올리면, 네, 여기 케이블을, 엔진의 케이블을 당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래는 모터를 해서 보여줬으면 어떨까 하는데 좀 위험할 것 같아서 이렇게 서보로 대처했습니다. 이렇게 스로틀을 위로 올리면 케이블을 당기는 느낌으로, 엑셀레이터 케이블을 당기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플랩은 지금은 두 개가 동시에 움직이도록 했습니다. 저는 여기 에스지, 에스지 스틱을 많이 사용하는데 당기면, 네, 스위치가 이렇게 당기는 정도에 따라서 밀면은 플랩이 꺼지고 일 단계 플랩, 이 단계 플랩, 이렇게 플랩이 아래쪽으로 내려서 비행기가 앞을 이렇게 들리게 하거나 아니면 속도를 늦추거나 하는 여러 가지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어, 이 Explain 보드에 Y 케이블은 하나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어, 저는 조금 더 세밀한 조정을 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서보마다 각 채널별 할당하는 것을 굉장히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비행장에서 저에게 물어보시는 분이 있다면 가급적이면 Y 케이블을 사용하지 말고 이렇게 사용하시기를 매우 권장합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openTX 조종기를 활용해서 고정익 비행에 어떠한 세팅을 해야 될지 함께 고민해보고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